주변에서 말리더라고요. 회사가 내일 망할지도 모르는데 쌍용차를 왜 사냐, 무슨 서른 살에 트럭이냐, 아재냐. 그래서 그냥 제가 이야기했어요. 카키잖아요. 이거라고 이거. 여러분, 여기 회사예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반차 쓰고 가는 캠핑. 더군다나 칸이랑 함께합니다. 아, 기분이 너무 좋네. 지금 다들 점심시간인데 빨리 찍고 도망가야 돼. 말이 뭐가 필요합니까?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진짜 빨리 가야지. 여러분, 직장인한테는 뭐가 최고냐? 반차나 연차 쓰고 가는 캠핑 최고입니다. 진짜. 우리 맨날 이제 직장인들은 뭐야? 주말마다 캠핑장 가면 사람 미어 터지고 막 너무 힘들잖아요. 예약하기도 힘들고. 반차 쓰고 금요일이나 딱 걸쳐서 가면 개꿀인 거지. 거기다 오늘 갈 곳은 지난번 영상에 나왔던 곳입니다. 제가 항상 반차 쓰면 간다는 그곳입니다. 여자친구를 두 시에 만나기로 했거든요. 그러니까 장을 조금만 먼저 보고, 어지간한 건 제가 다 봐놨어요. 장 조금만 보고, 지난주에 그 노지 살짝 갔다가 아, 차가 더러워졌는데 아직 세차를 안 했어. 세차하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여유로워. 예. 그래도 여유롭다니까. 뭔가 이 반차를 썼을 때 그 공기가 달라. 직장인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게 연차를 써서 집에서 쉬는 거랑 내가 반차를 써서 중간에 나오는 거랑 이 공기가 다르다니까. 딱 그거잖아요. 학교 조퇴해서 나왔는데 사방 모든 것이 다 고요하고 내 혼자 거길 돌아다니는 느낌. 이게 최고란 말이야. 나이를 먹어도 그거는 변하지가 않네. 아, 기분 좋다. 그냥 아, 오늘 가서 꽈락꽈락꽈락 겁나 해야 되는데 오늘 날씨가 안 도와주네. <clears throat> 진정한 상남자는 세차하고 물 따위 닦지 않습니다. 그대로 바로 갑니다. 알겠죠, 여러분? 아, 반딱반딱하네. 뭐. 이대로 달리는 거지. 응? 고속도로 가면 알아서 다 날아갈 거야. 눈을 아래 내로 만나고. 안녕하세요.
내 차 못 보던데? 감쪽 같은데?
아, 그거 수리한 거야?
어머, 여기 아니었어요?
맞아요.
야, 차 좋다.
찍고 있나요?
우와.
네. 그냥 구경하세요. 편하게 구경하세요.
아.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어. 정확히 일 년 전 이곳 구독자 사백 명이었던 그가 이만 팔천 달이가 되어 다시 돌아왔다. 지금 마시는 건 음료수가 아니다. 오늘 그는 성공을 마신다. 분다버거 진저비어 연락주세요.
저기서 뭐하네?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저 한 일 년 전에 왔었는데 그때 구독자 한 사백 명 정도밖에 안 됐었거든요. 지금 일 년 뒤에 지금 거의 삼만에 가까운 구독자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성공을 마셨다, 성공을. 방금 성공 한잔 한 거 보셨어요? 근데 오늘 비가 온대요. 저녁에 바람이 엄청 분대요, 진짜. 밥 먹고 저녁까지 놀다가 철수할 것 같긴 합니다. 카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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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키. 캠티디한테 선물 받은 테이블.
카키 카키.
카키 카키
Feels like we're in heaven. If it will get dark, you'll be my million stars.
카키
아, 빠졌다!
I know I can lean on you.
카키.
Oh, you catch me like a leaf falling from a tree.
아, 빠졌다! 아, 빠졌다.
If you be a shooting star, I'll make a wish. No, I don't think
이쁘네.
never felt so real. My heart is on the table, 'cause you're my everything.
카키.
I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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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뭘 올릴지 모르겠지만 아, 밥 먹을 준비부터 해보겠습니다.
I wanna marry
여자친구가 평소에 먹고 싶다고 노래를 부르는 게 있어서 준비를 했죠.
you. Make me feel so.
네?
친구들 안 왔어.
아, <laughs> 안녕하세요.
가지 마요.
어, 여자친구랑 같이요.
아, 안 그래도 보이대.
감사합니다. 배가 고프네. 빨리 밥을 먹자.
빨리야.
빨리요. 한 개 장만했습니다. 앞으로 이거 입고 요리할 거예요. 겐지나네, 겐지나. 누가 보면 약간 병, 병으로 보이나?
앞으로 밥 먹을 때도 그거 입고 먹었으면 맨날 질질 흘리지 말고.
케키. 안녕하세요.
한양 캠퍼 하셨어요?
아, 예, 맞아요. 예, 했어요, 했어요. 말짱하게 잘 나왔습니다.
맨날 봐요, 맨날 맨날.
아, 진짜요?
네.
감사합니다.
어, 어떻게 여기로 오셨지?
대박이다.
여자친구 집
이 차 진짜 색깔 예쁘다.
아주 이쁘죠?
응.
카키로 바꾸십시오.
남자들 로망이.
맞아. 여러분, 캠핑장에 망원경 들고 다니는 여자 어떻습니까? 그게 바로 제 여자친구입니다.
하지마!
뭐가 보이시나요?
새를 찾고 있는데요.
오늘 기분이 상당히 좋은데요? 이것이 바로 인플루언서의 삶인가? 빠르게 세팅해 보겠습니다. 괄괄괄 해야지.
깔깔깔깔깔깔.
구독자님들이 두 팀이나 알아봐 주셨는데 더 열심히 해야지. 다시 해봐.
깔깔깔깔깔깔깔. 스위탈량씨 잡아주세요.
그래, 이런 것도 내가 해줘야지. 그래, 잘해라. 근데 처럼 이렇게 sweet한 사람이 어딨노?
어, 내처럼 리액션 잘해준 여자친구 어딨어?
니 극한 직업이라는 소문이 있더라. 칼이랑 이 정도? 바람이 많이 부네요. 요리하기 어렵다. 좋아.
어우, 맛있겠다. 와, 냄새 오졌어. <laughs> 근데 왜 맵노?
몇 괄?
영 점 오 괄.
괄?
와. 그냥 같이 넣어버릴까? 볶아버릴까?
조금 더 먹고 보면 개 맛있어.
맛있어? 야, 씨. 뭐 없어지는데?
어.
다 파먹네. 대창 미쳤네. 와, 진짜 이거 얼마 만에 먹는 대창이고. 됐다.
Every now and then, I get a feeling in my bones
예.
that I'm just wandering on my own.
오, 기름 덩어리. 양이 적어서 안 이쁘네.
So I hit my knees and I'm crying out, please, oh Lord, won't you bring me back home?
여기서 안 먹습니다. 한잔 무야지.
Yeah.
아, 이게 바로 이거 아닙니까, 여러분? 요거지, 요거. 내가 딱 원하던 게 이거지. 이거라고, 이거. 내가 원하던 게 이거라고. 오늘 아마 저녁에 철수해야 될 거예요. 술은 못 먹고 무알콜만 맛있게 먹고 가겠습니다. 짠해, 짠. 짠.
짠!
아, 지기네.
우와, 노른자 터뜨려셔요. 개미침.
대창 오돌뼈 덮밥. 맛있어?
음, 빵!
괜찮아? <laughs>
음!
아이고, 좋다. 진짜 반차 쓰고 달려와서 내가 텐트 세팅을 했으면 지금 이렇게 밥 못 먹었을 거야. 노른자, 노른자 딱 터트려가지고. 아, 미친 비주얼. 대창의 오돌뼈 덮밥. 아, 엄마, 엄마, 엄마 찾는 맛 진짜. 아, 매콤하고 완전 잘 됐어. 아, 역시 난 소질 있어. 하지만 전부 밀키트라는 거. <laughs> 한입 더 드세요. 와, 진짜 맛있다. 음, 아, 오늘 일 박 했으면 바로 소주부터 깠다 진짜. 아, 역시 대창은 실망시키지 않아. 여러분들 눈빛에 치얼.
Cheers!
진짜 최고입니다, 여러분. 칸을 사세요. 칸을 사고 루프탑을 올려. 아, 인생의 질이 달라지네 그냥. 음, 짠.
와, 예쁘다.
지기네.
와, 진짜.
네. 와, 지기네.
아, 이, 저희 남편도 팔십칠인데 진짜 크네, 이거 그러면.
네. 많이들 안 알아보십니까? 아니, 그렇게까지 많이는 안 알아보세요. 약간 경상 구독자 사백 명일 때 여기 와서 내가 어떻게 기억하냐면 친구 여자친구한테 구독자 몇 명인지 아냐 막 이렇게 물어봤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지금 구독자가 몇 명인지 기억이 나. 감개무량합니다. 저기 옆에 보이는 칸이랑 어, 루프탑이랑 결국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 오늘 날씨가 좀 안 도와줘서 좀 아쉽긴 한데 그냥 좋아요. 직장인들은 뭐다? 반차 쓰고 캠핑 와야 된다니까. 조용하잖아, 아무것도 없이. 일단은 여기가 황포해수욕장인데 노지 느낌은 나는데 노지는 아니에요. 화장실, 개수대 뭐 다 있거든. 전기도 쓰려면 쓸 수 있어요. 이제는 좀 노지도 좀 가보고 다양하게 넓혀 가볼까 생각 중입니다. 텐트 치고 장비 세팅하는데 제가 힘이 덜 들어가잖아요. 그럼 이제 그 기동력을 살려야지 이제. view가 기가 막히네. 이거 봐, 이게 거의 뭐 성공한 그 호텔 view 아이가. 성공한 남자의 어? 맞아 아니야? 대답이 없지?
잘 모르겠어서.
<laughs> 나는 오늘 성공을 마신다. <laughs> 진짜
나는 오늘 성공을 마신다.
형 진지하다고. 여자친구가 좋아하는 게 이 높은 곳에서 망원경으로 새를 볼 수 있어서 좋다. 뭐 보이나? 뭐 없는데?
아무도 언니 찾아야 돼. 작은 움직임이 보이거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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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럼 그곳이야.
Changed your mind. Now you wanna love.
아무리 당일 집에 가도 불멍은 하고 가야지. 다행히 바람이 안 불어요 지금은. 불을 딱 보고 밥 딱 먹고 디저트 딱 먹고 집에 가야지. 아, 이거 지난주에 무카 형님이 하나 해드셨는데 에이에스 받았습니다.
Last summer we were more than just friends. That was last summer. That was last summer.
지금 이제 사람들 이제 퇴근하고 들어오기 시작했어. 금요일 반차 무조건 다 날 좀 더워지면 진짜 더 많이 오거든요. 토요일에는 안 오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오지 마세요 토요일에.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뭐?
뭐가?
이야기해.
그냥 해본 말인데 왜?
그래?
In your red sundress, watching the sunset by the pier. In your red sundress, watching the sunset by the pier.
여러분 다른 거 필요 없고 그것만 기억하세요. 캠핑 유튜브 하지 말고 나는 오늘 성공을 마신다. 여러분들 짠! 이제 이게 제 트레이드 마크가 되도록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 약간 관종기가 있는 것 같은데 유튜브 각으로 조금 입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 바람이 조금씩 불기 시작하네요.
명색이 오늘 트럭 요리사 데뷔 날인데 밀키트를 먹을 순 없지. 이런 바다를 배경으로 요리를 한다? 정말 마음에 들지 않습니까, 여러분? 바다를 배경으로 요리를 한다. 줄이면 바베요.
밥에요.
바베요.
밥에요. 밥에. 밥에요. 이거 아니.
어.
밥에요.
닭볶음탕에는 여러분 감자가 들어가줘야 됩니다. 감자하면 또 뭘 불러야 돼? 감자! 감자! 왕감자! 이제 닭을 손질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닭 손질하는 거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 충분히 캠핑장에서 닭을 손질할 수 있습니다. 손질된 걸 사면 돼요. 바로 만드는 척 페이크 주면서 밀키트 먹기. 자, 뭐 순살인데 저렴해서 샀어요. 얼마인지는 기억이 안 나요. 꽈라꽈깔깔. 뭐야, 순살이 아닌데? 나 순살 시켰는데? 야, 끝났네 끝났네. 봐봐, 내가 만든 거 같지? 아, 진짜 사장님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 순살 맞나? 아이가 보자. 아, 내가 뼈를 시켰네. 사장님 죄송합니다. 제가 뼈 시켰습니다. 죄송합니다. 닭볶음탕은 뼈를 넣어야 돼. 뼈를. 닭 육수가 나오면서 이게 딱 시원한 맛이 나오는 거란 말이야. 뚜껑.
우와. 대박.
아, 냄새 제대로 난다. 야, 지기네. 기다리면서 우리는 성공이나 한잔 하자고. 짠. 짜라짜짜짜. 지기네. 아, 오늘 소주 먹어야 되는데 소주가 없네. 어? 짜라짜짜짜. 마치 내가 만든 듯. 성공을 마시다. 화이트 제로. 당신의 건강을 생각하세요. 꽈라꽈깔깔. 소주는 안 되지만 요거라도. 짠. 음, 맛이 하나도 없어.
맛있다.
아, 밥 있어야 되는데? 맛있겠다. 음, 별 부드러워.
음.
음, 어이, 괜찮은데? 쌈무가 또 기가 막힌다. 음, 꽈라꽈깔깔. 그다음 닭가슴살. 음, 닭가슴살 부드러워. 와, 밥, 밥 먹고 싶다. 밥을 안 먹으려고 했는데 안 먹을 수가 없네. 잘 먹노.
맛있어.
맛있어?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응.
청양고추 몇 개 썰어 넣으면 진짜 맛있겠다. 나를 믿어. 그릇에 얼굴 못 껐다.
아, 진짜 맛있다.
그릇에 얼굴 빠지겠어. 비 떨어진다.
진짜?
어.
진짜.
아, 지기네. 아주 좋아. 야, 이거 다리, 다리 대가리 부분. 음, 아, 역시 흰밥이지. 아, 비가 조금씩 오고 있는데 빨리 먹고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오늘 사실 잘 준비는 안 하고 왔거든. 음, 아. 음, 국물도 벅. 좋아, 아주 좋아. 감자를 먹고 밥을 또 먹어. 탄수화물 플러스 탄수화물 개존맛해. 음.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기 시작하네요. 아까 전만 해도 되게 잠잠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철수하려고. 생각보다 좀 바람이 일찍 부네. 그 디저트 하나 더 먹으려고 했었거든. 콘을 전분가루에 묻혀서 한번 튀겨보려고 했지. 아, 그거는 다음에 해먹도록 하고 오늘은 철수하겠습니다. 아, 아쉽.
Don't be afraid of the dark. Be careful with stars.
Not every light is gonna guide you, baby. Don't let 'em rain on your spark. Keep it close to your heart. All of the pressure's gonna drive you crazy. Close your eyes to the madness. In the morning, it's all gonna vanish.
아, 일단 갑니다. 저녁에 십에서 십삼 넘어가면 아, 이분들 어떻게 버티겠다는 거지? 이 카라반하고 캠핑카 되게 많거든요. 역시 캠핑카로 넘어가야 되는 건가? 제가 보기에 오늘 영상이 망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네.
아니야, 안 망했어.
아, 일단 오늘은 여기서 철수하고요. 망한 김에 밥이나 한 끼 먹으러 가시죠.
진짜 더 올라온다.
와, 지렸다.
맛있겠다.
마늘 가지고 다 섞어가지고 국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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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가지고. 예, 살아있네 계란. 짠. 사장님 밥 한 공기만 주세요. Holy shit, motherfather. 물 떠서 그 차슈를 올려. 그리고 단무지 간다. 이게 왜 아직 새 거야? 아이고, 하나 새로 나왔네.